어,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어떤 그릇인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이 여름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 저희들이 사역들을 쭉 돌아보다가 이천오 년에 어, 제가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 어, 이제 담임자로 어, 전체 목회를 책임지는 어, 담임자로 이제 사역하면서 첫 번째로 모든 교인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사역들을 했던 것이 첫 여름에 어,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어, 새벽 기도회였습니다. 한 이백오십 명 정도가 매일 새벽에 어, 참석했는데요. 어, 새벽 기도회를 그 당시에는, 지금은 이제 한국교회에서 이천십 년대 중반 이후로 뭐 여러 사역들이 생기면서 아이들과 함께 새벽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지만, 어, 그 당시에는 그런 일들이 없는, 어, 저희가 거의 처음으로 시작한, 어, 사역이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목사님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어, 저희 어머님이나 또 할머님이 늘 새벽에 저를, 어, 아주 갓난아이 때부터, 어, 나올 수 있을 때 교회 바닥에서 제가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요. 어, 그때 듣던 이제 부모님의 기도 소리, 또 할머니의 기도 소리, 또 그때 그 느낌들, 또 냄새들, 어떤 상황들이 이게 문득문득 제게, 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또 그 당시에 이제, 어, 저희들이 신앙생활 할 때는 기도들의 패턴이 많이 정해져 있어서 저희 할머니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비슷한 기도를 매일 하셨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 기도를 제가 이렇게 외울 만큼, 어, 기도를, 어, 똑같은 기도를 하셨는데, 뭐 그런 기도들이, 어, 점점점 성장하면서, 어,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 제 토대가 되고 또 밑거름이 되고 또 형성하는 요소들이 됐다는 것을, 어, 제 삶을 통해서, 어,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린아이들은 좀 안고 나오든지, 뭐 지금은 이제 업고 다니지 않는데요. 그 당시에도 포대기가 있었어요. 어, 포대기에 아이를 업고 또 아직 잠이 덜 깬 아이들도 그 자리에 와서 함께 기도하면, 어, 그 경험이, 그 시간들이 아이들이 앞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아주 큰 동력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처음에 많은 분들이 협력하셨고, 어, 그 다음에부터는, 어, 교인들도 그렇고 또, 어, 다른 성도들에게 소문이 나서 저희가 올드채플의 일 층과 이 층을 가득 채워서, 어, 십여 년 가까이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새벽 기도회를 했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 시즌에 매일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것이 모여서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이 아이에게 주신 인생의 재능들, 은사들이 개발되어서 탁월한 인생을 살게 하소서, 다른 사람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함과 하늘의 복을 주는 생명을 살리는 크리스천 리더로 살게 하소서, 그것이 세계를 품은 탁월한 그리스도인으로, 어, 세우게 하시고 자라나게 하시고 훈련케 하소서라는 우리 자녀 세대를 향한 신앙적인 일종의 굉장히 중요한 목표점이 그때 세워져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과 나눈 기도의 제목이 어떤 기도였는가 하면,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인생의 길을 살아가면서 좋은 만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라나면서 좋은 친구들 만나게 하시고, 좋은 선생님 학교에서 만나게 하시고, 좋은 교회 만나게 하시고, 좋은 목사님과 전도사님들 만나게 하시고, 좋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나서 정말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 좋은 만남을 허락해 주시길 원합니다 였습니다. 이 시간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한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좋은 만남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또 이번 여름 우리 교회 가운데 보내주신 귀한 어린아이들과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좋은 만남을 계속해서 가짐으로 그 인생이 풍성하고 복된 인생으로 쓰임받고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실 이 기도의 제목은 제 청년 시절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어, 어떤 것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가, 이 문제를 놓고 씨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 기도의 제목을 제게 주셨는데 좋은 만남에 대한 기도의 제목을 주셨고, 수십 년 동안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오다 보니까 돌이켜보면 정말 좋은 만남들이 제게 매년 있어 왔고, 그 만남들이 연결되고 결합돼서 오늘 성광교회 사역들을 이루었고, 또 한국교회와 함께 저희가 연합하는 사역들이 많이 있는데요. 좋은 목회자들, 좋은 교회, 또 좋은 그리스도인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대전의 둔산 지역에 자리 잡고 있지만 한국교회나 세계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귀한 사역들에 연결되고 결합돼서 우리가 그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제 친구인 지성호 목사님과 함께 함께 여러 사역들을 연합하는데요. 어, 작년에 어, 이제 육십 회 생일, 저 요즘에는 뭐 환갑잔치를 안 하니까 어, 저희 동갑내기이고 같은 또래들이고 그래서 축하 모임을 여러 군데서 같이 했습니다. 같이 한 다음에 앞으로 이제 은퇴를 앞둔 십여 년 가까운 세월 동안 걸어갈 목회의 길과 인생의 길을 생각하면서 기도의 제목을 좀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어, 제 육십 대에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제 앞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더 좋은 목사님으로, 더 좋은 목회자로, 어, 여러분을 만나야 하고, 제 자녀들에게는 좋은 아버지가 되어야 하고, 제 가까운 지인들에게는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하고, 또 저에게서 훈련을 받은 신학생들이나 목회자들, 또 여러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함께한 목회자들에게는 좋은 목회자로 또 좋은 선생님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제목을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제 자신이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이렇게 정했는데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 인생이 좋은 인생으로 변화되고 성숙해지고 바뀌어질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먼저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내가 좀 좋지 않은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이 나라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방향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내게는 별 만남이 아니고 그저 그런 만남이더라도 내가 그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이면 그 사람에게는 좋은 만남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왜 불행해집니까? 좋지 않은 사람을 학교에서 만나고 직장에서 만나고 교회에서 만나고 사회생활 중에 만나면 그 인생은 그 만남 때문에 불행해질 것입니다. 불행해지고 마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야 합니다. 학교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면 그 과목을 좋아하게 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일 학년 때 들어갔는데 여러 과목이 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몇 과목 중에 갑자기 새로운 과목이 생겼는데 그게 물리였습니다. 물리를 강의하시는 선생님이 제가 볼 때는 완전 철학자 같았어요. 물리를 하시는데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 거나 인생에 대한 길이나 그분이 살아왔던 궤적들이 제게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전에는 제가 과학자나 연구자가 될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고등학교 생활에 처음에 저희가 시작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물리를 택해야 되겠다고 고일 때 결정을 했고 그 결정이 고삼까지 바뀌지 않았습니다. 어, 여러 어려움들을 겪어서 제가 뭐 아프고 이런 바람에 어, 신학을 전공하고 신학자나 또 목회자가 될 가능성이 있어서 어, 대학의 학부에서 영문학을 제가 전공하긴 했지만 여전히 대학교를 졸업할 때 물리 쪽으로 혹은 어, 그 방면에 어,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저, 지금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학교는 제가 물리를 전공하고자 했던 엠아이티입니다. 이것은 굉장한 영향을 주는 거죠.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점점 나이 들수록 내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연차가 쌓일수록 오랜 시간 신앙생활할수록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줄 써서 제가 붙여놓고 보니까 그때 제일 생각이 많이 난 것이 창세기 오십 장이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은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창세기 마지막 부분의 주인공은 요셉입니다. 요셉은 자신을 죽이려 했고 애굽의 노예로 팔아먹은 형제들과의 만남을 마지막으로 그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목 있는 성경을 보시면 요셉이 형들을 위로하다. 저는 이 제목이 잘못되었고 바뀌어야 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요셉이 위로받을 사람이죠. 요셉은 형들의 배신을 어린 시절 경험합니다. 그토록 사랑하고 믿었던 형들이 그를 죽이려 합니다. 차마 죽일 수 없어서 그를 죽음보다 더 못한 노예로 팔아먹습니다. 여러분, 낯선 나라에 가서 말도 다르고 사람도 다르고 민족이 다른데 노예로 사는 삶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열심히 충실하게 일해서 주인의 신뢰를 얻었다고 생각하지만 음모에 휘말리니까 주인이 그를 버려 감옥에 쳐넣습니다. 감옥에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선의로 대했지만, 선한 마음으로 대했지만 선한 마음 끝에 돌아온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옥살이를 해야 됐습니다. 뭐 이런 삶을 돌아다 보면 요셉의 삶이 어떤지를 우리가 미루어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 이야기의 마지막은 형들이 요셉에게 무릎 꿇어 용서를 구해야 마땅합니다. 근데 그 형들이 그렇게 솔직하지 않습니다. 저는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요셉을 꿈꾸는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요셉이 그 꿈을 꾸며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제 인생 가운데 좋은 사람 만나기를 원합니다. 제가 좋은 가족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직장을 만나게 하시고, 좋은 직장의 상사를 만나게 하시고, 제 길을 열을 좋은 인생의 스승들을 만나게 하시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하시고, 뭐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좋은 사람 만나지 못합니다. 그의 인생이 순탄치 않은 삶이 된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가 그렇게 기도했을지라도 요셉을 팔아먹은 형제들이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요셉을 감옥에 집어넣은 주인이 좋은 주인이 아닙니다. 감옥에서 풀려나도록 그가 조언했지만, 꿈을 해석해 주었지만 풀려나자마자 요셉을 기억하지도 못하는 왕의 신하들이 좋은 사람일 리가 없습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창세기 마지막 단락에 오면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하여 그의 형제들을 구하시고 많은 사람을 구해 주십니다. 요셉 자신은 좋은 만남의 축복을 받지 못했지만 요셉을 팔아먹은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 한 형들은 좋은 사람 요셉을 만나 생명을 건지는 축복을 경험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그것 때문에 우리를 그리스도로 선택하지 않으셨을까요? 좋은 사람 만들기만을 갈구하는 우리에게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 좋은 일 가운데 쓰임 받으라고 도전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그 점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에게 행한 악한 일이 있기 때문에 요셉이 그들을 증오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십오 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셉이 우리를 미워해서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갚지 아니하겠는가?
요셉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으면 아마 그 형제들을 미워해서 보복했을 것입니다. 형제들이 아주 꾀를 씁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아버지를 파는 거죠. 그때 그 아버지도 우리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당신의 아버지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했을지라도 이제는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아버지의 권위, 아버지의 사랑을 이용해서 자기들을 용서하라고 지금 말하는 거죠. 당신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은 우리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형들의 그 비겁한 모습, 또 초라한 모습, 약한 모습, 두려움에 떠는 모습을 보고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다고 창세기는 기록합니다. 아, 여러 가지 의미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다중적으로 있는 울음이죠. 울었더라. 저는 이 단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울음을 통하여서 그 우는 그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만져주셨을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들은 또 요셉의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게 얼마나 정말 비겁하고 치사한 모습입니까? 그러나 요셉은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아주 철저하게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지만, 당신들에게 악한 일을 당했지만 그 악한 일을 처벌하시고 판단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십 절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시는지를 요셉은 아주 분명하게 형제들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악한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십니다. 여러분이 혹 좋지 않은 사람을 당해, 만나서 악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은 그 악한 일을 당한 것을 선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떻게 하면 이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많은 백성들을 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요셉이 악한 일을 당함으로 요셉의 삶은 어려웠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요셉을 통하여 많은 생명들이 위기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었다고 창세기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인가요? 내가 당한 경험, 내가 겪은 어려움, 혹은 이런 악한 만남, 악한 사람들을 어떻게 해석하는가의 문제입니다. 신앙생활은 해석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 제가 청년 시절에 대학교 졸업하고 또 연구소에서 근무한 다음에 늦게 어, 신학 훈련을 받았습니다. 신학교에 들어가서 어, 이제 공부하는 과정 가운데 주로 삼십 대에 제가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때 이제 한국교회가 크게 부흥했고 또 규모가 크기 때문에 미국이나 유럽의 신학대학에서, 신학교에서 외국 학자들이 많이 매년 들어와서 어, 심포지엄도 하고 포럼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이런 어, 교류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때 미국의 신학자들이나 유럽의 신학자들이 한국 교회 부흥, 또 어, 한국의 목회자들의 아주 희생적인 헌신, 또 성도들의 열심과 헌신, 어, 이것들보다는 주로 한국교회가 보여주는 신앙의 양태들을 비판했습니다. 비판의 내용은 뭐 한 문장으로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한국 기독교는 너무 미신적인 성향이 강하다. 이것이 그들의 지적이었습니다. 어, 저는 좀 억울한 마음이 많았습니다. 과연 이들이 한국교회 뿌리로부터의 뭐 일제강점기, 전쟁의 시기, 가난의 시기를 잘 알고 있나? 얼마나 목회자들이 헌신적으로 교회를 섬기다가 자기 인생을 돌아보지 않고 교회를 개척하고 세우는 걸 알고 있나? 성도들이 새벽부터 저녁까지 자기 일이 있지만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교회 사역들을 섬기기 위해서 목회자처럼 일하는 걸 알고 있나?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학문적으로 보면 정통적인 기독교 신앙과 미신적인 기독교 신앙을 가르는 아주 기준이 명쾌합니다. 정통적인 기독교 신앙의 특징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그리스도인인 나 자신의 변화가 가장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돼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새 생명을 얻음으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의 서신서, 바울 신학에서 이 점을 분명히 하는데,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은 육신에 속한 사람이 영에 속한 사람으로 변화하는 것이고, 로마서의 논리입니다. 옛사람이 새 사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나 뭐 에베소 빌립보서에 표현된 표현입니다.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옛사람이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나 자신의 근본적인 변화가 제일 큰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기독교의 형태를 띠고 있는 미신적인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는 나는 그대로 있으래도 주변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변화하고 상황이 변화하는 것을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는 것입니다. 이 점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 주변에 열심은 있는데 뭐라고 딱 꼬집어 얘기할 수 없지만 좀 이상하다 할 때 그 사람 자신의 변화를 추구하는지, 나는 그대로 있는데 내 주변 사람들과 상황의 변화를 추구하는지를 보시면 그 사람의 신앙이 바른지 조금 문제가 있고 더 성숙하고 교정해야 하는지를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소그룹 리더들이나 또 교회에서 여러 사역을 담당하는 사역자들은 이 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도의 제목으로 볼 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건강 때문에 예수님 믿은 사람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것은 바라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이것은 종교적인 일종의 need, 필요성, 욕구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가 되면 문제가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의 일부분, 한 부분이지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게 살았으니까 내가 예수 믿고 부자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하고 한번 나누었는데 뭐 거의 십여 년 가까운데 일월 일일 저희가 새해 맞이 예배를 잘 드리고 갔는데 새벽에 뭐 여러 가지 문자들이 와서 새해 인생 가운데 쭉 보는데 어느 것 하나가 대박 나세요 뭐 이런 문자가 왔어요. 일월 일일 예배를 너무 잘 드리고 제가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나빴습니다. 나를 어떤 그리스도인으로 보길래 목사님한테 이 새해 인사를 하는데 대박 나라고 하나, 뭐가 대박이 나야 되나 생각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돈 잘 벌게 해주세요. 혹은 부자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이 그것 때문에, 가난과 어려움 때문에 신앙생활을 한다면 여러분의 신앙이 초창기일 때는 충분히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진실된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목사인 제가 하나님 제가 금년에 대박나기 원합니다. 그러면 아마 기도하기 전에 꿀밤을 수십 대 맞아야 될 겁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러실 겁니다. 아유, 대박난 목사야, 대박나라. 여러분 이건 다른 것입니다. 일부가 될 수 있지만 그 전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적어도 신앙생활이 일, 이 년이 아니고 하루 이틀이 아니고 일, 이 개월이 아니고 십 년, 이십 년 되면 그때는 성숙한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오늘 제가 무슨 논문을 쓸 때 쓰는 용어로 좀 정리했는데요. 정리해보면 기독교 신앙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욕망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지만 바울의 표현처럼 거룩한 소망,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에 발을 딛고 있지만, 땅에 태어났지만, 땅의 사람이지만 하늘의 사람으로 발돋움하는 것입니다. 까치발을 드는 것입니다. 뛰어오르는 것입니다. 제 청년 시절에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런 명쾌한 해석과 이런 가르침은 저에게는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제 몸만이 아니라 습관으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완전히 속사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강력한 도전도 받았고 매력도 느꼈고 끌림이 있었고, 그래서 평생을 목회자로, 감리교 목사로 살아야 하는 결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성광교회에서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이런 경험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도전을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땅의 사람들입니다. 땅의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늘의 영이, 거룩한 영이 우리의 주인이 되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좌정하면 하늘의 것에 소망을 갖게 되고 하늘의 것이 궁금해지고 하늘의 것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라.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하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강력한 선물입니다. 가장 큰 사실은 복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깨달은 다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지금 궁핍하지만 너무 가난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어떤 형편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고백 가운데 이르러야 비로소 성숙한 그리스도인을 맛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귀한 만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을 그토록 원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불행, 여러분의 어려움, 여러분의 위기를 다시 돌아와서 복귀하면 어떤 나쁜 사람을 만나서 내가 불행의 씨앗이 된 것을 좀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내가 그런 나쁜 만남이 아니었다면, 나쁜 사람들과의 나쁜 만남이 아니라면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도 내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경험 때문에 우리는 좋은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고 좋은 만남을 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오 장에서 이 원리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느니라. 이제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 십구 절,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구원의 이체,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는 이체에 대해서 이 좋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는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귀 쓰는 그릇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름 사역, 여름 사역 가운데 많은 자녀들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인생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인이 귀 쓰는 그릇이 될까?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라고 표현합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이것을 저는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만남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땅에 속해 있고 죄에 더럽혀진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으로 예수님은 표현하시는데요. 이 거듭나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신약성경의 핵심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바로 구원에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하게 쓰이는 그릇은 어떤 그릇인가요? 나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서 인생의 길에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좋은 만남을 경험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고 성장할 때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영향을 받아서 성장하겠지만 일정 정도 그 시간이 지나나면 좋은 사람을 만나려고 애쓰는 것보다 내 자신이 더 좋은 사람이 돼서 내 주변의 사람에게 좋은 만남을 좀 허락하는, 좀 주는, 제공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세상 가운데 좋은 만남이 더 많아지지 않겠어요? 좋은 만남을 더 많게 하는 것, 다른 사람들이 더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지 않겠어요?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좀 고백할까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이어서 한번 고백할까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좋은 사람이 돼서 우리 교회에 누군가 들어오면 좋은 만남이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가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에 정말 좋은 그리스도인을 만났구나, 좋은 친구를 만났구나, 좋은 신앙의 선배를 만났구나, 좋은 신앙의 교사 영적인 선생님을 만났구나, 또 좋은 목회자들을 만났구나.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도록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